많은 분들이 날씨가 추워지면 뇌졸중의 발생이 증가한다라고 좀 알고 계신데, 뇌졸중은 예고하고 나타나지 않습니다. 가능한 시간 이내에 초기에 개통해 주는 것이 예후에도 많은 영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경외과에서 근무하는 조준성 교수입니다. 뇌졸중이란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면서 발생하는 뇌손상으로 인해서 신체적, 정신적 이상 소견을 보이는 질환이라고 볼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두 가지로 구분해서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뇌경색, 뇌혈관이 혈전에 의해서 막히는 상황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고, 뇌출혈은 뇌혈관이 파열되면서 뇌 조직에 출혈이 발생하는 상황입니다. 증상이라면 한쪽 팔다리로 힘이 빠진다거나 구음장애, 말이 갑자기 잘 안 되는 상황이 있다거나 벼락치듯이 갑자기 두통이 발생하거나 눈이 갑자기 안 보이거나 두 개로 보이거나 혹은 갑작스러운 어지럼증으로 보행이 어려운 상황 등이 대표적으로 전조증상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위험 요인은 조절할 수 없는 위험 요인과 조절이 가능한 위험 요인으로 구분해서 설명드릴 수 있겠는데, 조절이 불가능한 위험 요인은 대표적으로 연령, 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55세 이상의 경우에 갑작스럽게 뇌졸중의 발병률은 2배 이상 증가되는 걸로 좀 알려져 있고, 성별인 경우에는 뇌졸중의 경우 남성이 여성보다는 조금 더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에 가족력이라든지 과거 병력, 그다음에 유전적 요인이나 태어났을 때 저체중으로 발생하는 것도 위험 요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조절할 수 있는 위험 요인들도 있을 수 있겠는데요. 대표적으로 고혈압을 들 수 있겠습니다. 혈압이 높으신 분들은 약제 사용을 통해서 130, 80 이하로 유지하려고 하고, 당뇨병 같은 것도 있다 하더라도 적절한 당 수치가 유지되도록 하는 것은 상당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고요. 고지혈증도 운동 등이나 다른 치료요법 등으로 충분히 조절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심장질환, 심방세동과 같은 경우에는 치료를 통해서 조절할 수 있도록 하면 되고, 비만의 경우 우리가 소위 말하는 체질량 지수에 있어서 23 이하가 되도록 추천하고 있는데, 그러한 생활습관이 잘 유지된다면 뇌출혈과 경색의 발생 비율은 많이 적어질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날씨가 추워지면 뇌졸중의 발생이 증가한다라고 좀 알고 계신데 아주 틀린 말은 아닙니다. 뇌경색증은 사실은 계절의 변화하고는 크게 관련은 없는 것으로 좀 알려져 있고요. 다만 겨울철에 발생한 뇌경색의 경우 예후가 조금 더 안 좋은 걸로 알려져 있는데, 그 대표적인 이유라면은 겨울철에 이제 호흡기 질환의 합병 발생률이 좀 더 증가하는 걸로 알려져 있어서 그런 보고들이 좀 있습니다.
FAST라고 해서 앞에 약자만 놓고 보면 F, 그래서 안면을 자기가 거울을 보고 테스트하는 겁니다. 아나 이 소리를 내면서 한쪽으로 얼굴이 쏠리거나 하는 증상들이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 수 있을 거고요. A, arm, 그러니까 팔을 수평으로 앞으로 나란히 등을 10초 이상이 가능한지 스스로 자가로 한번 테스트해 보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S는 스피치인데 갑자기 말을 하는 게 불편하다거나 구음에 문제가 있는 경우도 뇌졸중을 의심할 수 있는 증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T는 time to call 119. 앞에 언급했던 증상들이 자각 증상으로 느껴졌을 때는 빨리 119에 연락을 해서 치료가 가능한 병원에서 진료를 개시하라는 내용입니다. 초응급 상황, 급성기 보통 4.5시간 정도 이내의 상황에서는 혈전용해술이라고 해서 정맥을 통해서 혈전용해 약물을 넣는 방법들이 보편적으로 많이 시행되고 있고요. 다음 방법으로는 혈전 제거술입니다. 혈전 제거술은 혈전에 의해서 막힌 혈관을 물리적으로 스텐트나 카테타 도관을 사용해서 물리적으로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24시간 이내에 적용 가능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나 가능하면 6시간 이내에 초기에 개통해 주는 것이 예후에도 많은 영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금연하셔야 되고요. 일정 시간 하루에 운동을 하시는 걸 권합니다. 하루에 35여 분 정도, 일주에 3, 4회 이상의 운동을 권유하고, 고지혈증이나 당뇨 같은 대사성 질환들이 발견되는지 수시로 정기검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나 과로를 피하고 되도록 저염식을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이런 것들이 잘 몸에 익숙해진다면 아무래도 뇌혈관이나 심혈관들의 관리에서는 상당히 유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뇌졸중은 예고하고 나타나지 않습니다. 항상 관심을 가지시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을 권해드릴 수 있고요. 정기적인 검사, 검진을 통해서 자기가 유발 요인들이 있다면 교정하는 것이 최고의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앞에서 언급한 생활 습관으로 건강한 뇌혈관을 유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똑똑한 정책 브리퍼.
오늘은 산정특례 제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산정특례 제도란 암, 희귀질환, 중증질환처럼 진료비가 높은 질병으로 고생하고 있는 분들의 과도한 의료비 지출 부담을 덜어주는 제도입니다. 병원 검사에서 대상 질환으로 판정받게 되면 산정특례 대상자로 선정되어 해당 질환으로 인한 검사, 입원, 기타 외래 진료를 받을 때 질환에 따라 90에서 100%의 병원비를 지원받을 수 있고 암 최대 5년, 뇌혈관 질환 최대 30일 등의 기간이 적용됩니다.
산정특례 제도는 지원 대상자에 따라 본인 일부 부담액도 달라지는데요. 암, 뇌혈관 질환 등 중증 질환은 요양급여 비용 총액의 5%, 희귀질환 등은 요양급여 비용 총액의 10% 등이 적용됩니다. 신청 방법은 담당 의사가 발행해주는 건강보험 산정특례 등록 신청서를 발급받아 의료기관 신청 대행이나 공단에 직접 제출하시면 됩니다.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똑닥 5분 100세 건강이 함께합니다.